안녕하세요. 체인링크 홀더분들. 오늘은 체인링크 굉장히 좋은 소식이 나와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소식 전달 전에 차트 먼저 잠깐 보고 갈게요. 우선 지금 체인링크 가격 삼만 삼천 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 단기적으로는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동평균선을 보면 단기선과 중장기선 모두 현재가보다 낮은 구간에 위치해 있어서 가격이 주요 지표들 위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단기적으로 힘을 회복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위쪽으로 삼만 삼천이백 원에서 삼만 삼천오백 원 사이가 강한 저항 구간이라 요 구간을 뚫어내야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삼만 이천팔백 원이 주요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 요 부근을 지키지 못하고 내려갈 경우에는 다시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열릴 가능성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식 전달해 드릴 건데, 어제 새벽 체인링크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협업해서 미국의 핵심 경제 지표인 지디피와 피씨이 등을 블록체인에 올리는 작업에 참여하기로 했다고 해요. 이거 진짜 엄청난 호재가 지금 나온 건데, 최근 블랙록 씨이오인 래리 핑크도 사조 원 규모의 비상장 주식을 토큰화하겠다고 발표를 한 만큼 이제 정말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들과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과 이 알더블유 시장을 키우려고 하고 있고 이미 그렇게 진행 중인데, 이 알더블유 시장이 굴러가는 데 있어서 체인링크의 기술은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알더블유에이는 말 그대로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실제로 존재하는 금이나 부동산을 코인으로 쪼갠 다음에 블록체인을 통해 업비트 같은 코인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 거라는 건데, 지금 만약 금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일억이라고 칠게요. 근데 이걸 한 번에 살 수 있는 사람이 당연히 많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이 금의 가격을 무수히 많은 코인으로 쪼개서 블록체인을 통해 사람들이 이 금을 적은 양으로도 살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이 블록체인은 개념이 기본적으로 원래 바깥 세상의 정보에 직접 접속할 수가 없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화가 되어 있지 않은 방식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여기서 제공되는 데이터를 직접 여기로 가져다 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바깥에 금의 시세가 얼마인지 이 블록체인은 알 수가 없으니 금을 아무리 여러 개의 코인으로 쪼개나 봤자 금 가격을 모르니까 투자자들에게 이 금 코인을 팔 수가 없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데이터를 이 블록체인에게 넣어줘야 되는데, 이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는 게 체인링크예요.
지금도 이미 스테이블 코인과 대출 서비스 그리고 DeFi 같은 곳에서 이 체인링크의 데이터를 받아와서 이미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발벗고 나서서 이렇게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키우려고 하는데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키우려면 이 체인링크의 기술이 꼭 필요하다라는 걸 알고 트럼프가 이렇게 직접 협업을 진행을 한 거죠. 그래서 이번 소식은 체인링크가 미국 정부에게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고, 앞으로 블록체인이 현실 경제와 더 많이 연결되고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커질 거예요. 근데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체인링크의 역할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체인링크의 가치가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거래소 가격도 따라오겠죠. 여러분, 닷컴 버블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이천 년대 초 가정용 컴퓨터가 생기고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이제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거라는 믿음이 생겨 수익 모델이 없는 회사들까지도 주가가 수십 배가 상승을 하면서 결국 그 거품이 꺼지고 많은 아이티 기업들과 나스닥 지수가 붕괴되면서 가격이 반토막이 났었던 사건인데요. 이제 블록체인 버블이 올 겁니다. 혁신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는 이 버블 현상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어요. 그치만 버블의 끝은 알 수 있습니다. 버블은 우리에게 큰 돈을 쥐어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큰 돈을 잃게 할 수도 있습니다. 버블의 끝을 알고 투자하는 것과 끝을 모르고 투자하는 사람의 운명은 여기서 바뀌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블록체인 버블에서 버블이 끝나기 전 최대한의 수익을 뽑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일본에서 단타로만 육천오백만 원의 시드를 가지고 무려 백팔십억의 수익을 벌어들인 후지모토 시게루라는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무려 칠십 년의 주식 경력을 가지신 거의 장인 수준이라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지금 이분이 사용하시는 기법이 굉장히 많으신데 가장 유명한 기법 중에는 일 대 이 대 육 기법이 있습니다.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 있으면 천만 원을 매수해라. 그리고 더 가봐도 될 것 같으면 이천만 원을 매수해라. 그리고 오를 거다라는 확신이 생기면 육천만 원을 추가로 매수해라. 이런 기법인데요. 그 외에도 뭐 캔들 패턴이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차트 분석을 바탕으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거의 기계처럼 잡는 등 사용하시는 기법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최근 이 후지모토 시게루도 블록체인 버블이 다가오면서 지금 주식을 넘어 암호화폐 쪽으로 발을 넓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칠천이백 건의 비트코인 매매에서 구십삼 퍼센트의 적중률을 기록하면서 주식시장에서 사용하던 기법이 코인에서도 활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고, 코인에 적합한 시그널 지표 여섯 개의 기법도 추가해서 제자 오십여 명에게 비밀리에 전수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이 제자들에게만 전수한 비밀 기법들을 저희가 정말 어렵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구십삼 퍼센트의 적중률이면 진짜 알파고 수준이에요. 그냥 이 기법대로 기계처럼 그냥 똑같이 따라만 해도 거의 무조건 수익을 본다는 건데, 저희가 이번에 입수해온 이 기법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일본어로 써 있었던 것들 제가 다 번역해서 아주 깔끔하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뭐 이상한 링크 누르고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로 지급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어렵게 입수한 후지모토 시게루의 비밀매매 기법 자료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무료 지급이고요. 그리고 나는 이 기법을 받아도 투자할 여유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선착순 서른 분들께만 지급해드리는 거래소 백만 원의 투자지원금도 같이 지급해드릴 건데, 이거는 저희 코인승부사 채널이 이번에 신규 거래소와 협업을 진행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거래소 오픈 기념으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저희가 직접 현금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서 직접 지급이 나가는 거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금전 요구한다거나 개인정보 요구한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이 그냥 거래소 측에서 직접 바로 지급이 나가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앞서 말했듯 선착순 서른 분께만 지급이 되는 거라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이 투자지원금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지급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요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급이라고 문자 주시면 거래소에서 직접 진행하는 투자지원금 백만 원 쿠폰과 저희가 어렵게 입수한 투자 기법 자료도 당일날 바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